길고 굳은 오이 수확하려면 구분 오이 곰봉 오이 원인 알고 나면 탑 나옵니다. 오이 휘고 짧게 자라나요? 굽고 길쭉한 오이 비결은 따로 있습니다. 1단계 굽는 오이 왜 생길까요? 햇빛 부족과 수분 불균형과 수분 부족 잎이 무성해도 과일이 휘는 건 핏과 영양이 골고루 안 가기 때문이에요. 2단계 곰봉 오이는 왜 생기나요? 곰봉처럼 뭉툭한 오이는 불완전 수분과 영양 부족 때문 꽃 피고 나서 3에서 5일이 가장 중요해요. 3단계 해결법 수분 관리 흙이 너무 마르면 꽃가루 모양이 틀어집니다. 아침에 충분히 물 주고, 비 오기 전에는 물 조절로 뿌리 안 썩게. 4단계 해결법 수분 꽃가루 맞이 보죠 벌이 적다면 손으로 꽃가루 톡톡. 암꽃의 수분을 직접 도와주세요. 특히 이른 아침 개화 직후가 가장 효과 좋아요. 5단계 해결법 겹순 제거 곁순 많으면 영양이 분산되어 잎 위에서 세장마다 하나만 남기고 잘라주세요. 이게 콕구 예쁜 오이 키우는 비결입니다. 오이 콕구 예쁘게 키우고 싶다면? 물빛 순수분 이네가지만꼭 챙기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